오늘은 저희가 앞머리 자르는 컨텐츠를 압구정 로드, 압구정 <laughs> 추워서 얼었나 보다. 좀 추워가지고 따라오실지 모르겠네, 그치? 다 나중에 앞머리 자르러 와요.
아, 이거 끄덕끄덕을 못하는.
아, 끄덕끄덕, 아, 끄덕끄덕이 안 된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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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가자, 얘들아. 아니, 얘들아. 아니, 얘들아, 너네도 앞머리 좀 자르면 찍을래, 여기서?
네.
그러면 그걸로 하고 인터뷰하고 끝내는 걸로. 일로 와. <laughs> 이제 일로 와.
아니 그냥 그 거기 저쪽으로 오, 오고 있으면 그때 말 걸으시죠.
아, 아. 어, 어.
오케이. 자, 이제 다음 가보겠습니다.
네. 어, 저기 혹시 제 앞머리 잘라드리겠는데 <laughs> 혹시 앞머리 자를 생각 있으신가요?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여기? 여기 너무 길지 않아요? 그쵸? 여기 너무 길다. 뭐 여기도 잘라야 될 것 같고. <laughs> 가자! 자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앞머리 잘라서 감사해요. 어. <laughs> 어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, 앞머리 어떻게 자를까요?
예쁘게 잘라주세요.
아, 예뻐서 그냥 잘라도 예쁠 것 같은데 그럼 우리 이렇게 잘라볼까요?
네?
<laughs> 우리 이름이 뭐예요? 였어?
서유진.
서유진, 서유진. 아, 서씨였어, 너?
네.
오케이. 우리 몇 살이에요?
저 스물세 살입니다.
에? 엄청 노안이네요? 오, 대박이다.
저, 제가 일하는 거기 선생님 밑에서 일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네. 아, 그 선생님 밑에서 일하다 보니까 좀 더 젊어졌구나. 원래 더 노안이었는데.
아니에요.
<laughs> 아유, 그 선생님 좋으신 분이네. 아이, 노안이라니. 아, 서른세 살밖에 안 봤어요. 저한테 머리, 앞머리 잘림, 잘림 당하는 거 어때요?
좋죠?
그쵸? 첫 피맹 잘라도 기분 좋을 것 같죠?
네.
<laughs> 그쵸? 우리 찌는 첫 피맹도 예쁠 거야, 그죠?
누구세요?
그 일하는 곳은 선생님 어때요?
선생님이요?
네.
어, 좋은 것 같습니다.
좋은 것 같다고요?
좋습니다.
<laughs> 좋은 것 같다고요, 지금?
아닙니다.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, 아, 그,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.
더, 더, 더. 그거밖에 없어요? <laughs> 내가 해준 게 그거밖에 없어?
어, 저희 선생님 아세요?
아, 저 알아요, 알아요. 저 쌍둥이, 쌍둥이.
어, 어.
어. 난 하능? 걔는 뭐라 해야 될까? 근데 뭐 하는 분이세요?
아, 저, 저도 미용하거든요.
아, 진짜요? 누구 밑에서 배워요?
청담동에 최고 미용사가 있으세요.
네. 혹시 하능 선생님?
어, 어떻게 아셨어요?
아니, 최고 미용사. 그리고 머리 너무 잘하시잖아요.
맞아요.
커트하는 손님 봤어요?
너무 빨라서 안 보이시거든요.
<laughs> 그래, 다시 돌아오자, 이제. 다시 우리 정상으로.
네.
근데 많이 안 자르는데 예쁘지 않아, 지금?
네. 오!
오!
우리 선생님이십니다.
솔직히 서울 올라와서 한 선생님 만난 거 어떻다?
네. 완전 행복하죠?
그쵸?
네, 저 진심 맨날 말하잖아요. 저 맞죠? 뭘?
<laughs>
<laughs>
기가 막히다.
오.
역시 우리는 남매야, 남매. 내가 봤을 때는 남매라고 하기 좀 그렇다. 사, 조카, 조카와 삼촌. 지유가 쌤 만난 지 얼마나 됐지?
한 삼 개월 조금 더 됐습니다.
삼 개월? 삼 개월 동안 바라본 우리 사랑스러운 하능 선생님 모습.
저는 근데 제 생각보다 더 좋았어요.
아니, 어떻게 생각했길래?
아니, 좋게 생각했는데 그 생각보다.
그쵸?
네.
이런 생각 있어, 그지?
맞아요.
이렇게 머리 잘라주고, 그지?
맞아요.
<laughs> 자기 유튜브에 쓰겠다고. <laughs> 나한테 앞머리 언제 잘라달라 했지, 너가?
내년.
한 삼 개월 됐나? 삼 개월 오자마자 나 잘라달라 했는데
맞아요. 원래 내년에 자를 뻔했는데 네, 촬영 덕분에.
<laughs> 유튜브 때문에. <laughs> 촬영 때문에.
감사합니다.
오, 예뻐. 우리 지유 예뻐. 우리 지유는 내가 봤을 때는 나중에 유튜브에서 유튜브 스타 돼가지고 쌤이 빨리 도와줘. <laughs> 알았지?
노력해보겠습니다.
했을 때 살짝 이런 느낌. 오, 우리 지유 많이 사랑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응, 꺼져.
이거 꼭 넣어주세요.
<laughs> 아, 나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, 야.
저기, 저기 찍어주셔야죠.
아, 내가 진짜 이거 먹고 살려고 이렇게 해야 되냐, 내가? 아, 왜? 앉으세요.
가위로 찌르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야, 이거 알아? 안녕하세요. 자, 앞머리 어떻게 될까요, 우리 고객님?
티 안 나게 <laughs> 잘라주세요.
이렇게 짜.
이라서 티 안 나게 잘라달라는 거예요.
어? 자연스럽게 티 안 나게 여기까지.
너무 티가 날 것 같아서.
<laughs> 앞머리가 없어지는 거 티 안 나게. 티 안 나게? 근데 앞머리 잘라야겠다. 너무 길다. 우리 정아는 쌤 처음 만났을 때 뭐라는지 알아? 한번 그 재현해보자. 쌤 그 유튜브 봤을 때와 실제 봤을 때 느낌이 어때?
네. 생각했던 것처럼 너무 착하셔서.
저 닥쳐. 아직도 기억나. 일 년 반 전에 생각보다 착하진 않으신 것 같습니다.
아예 그땐 뭘 모를 때여가지고.
어떻게 이렇게 대놓고까지? 그것도 한 달도 안 된 애가 나를? 근데 난 그때 좋았어. 왜냐? 아, 얘는 거짓말은 안 하겠구나. 정이 그래도 쌤 만난 지 이제 일 년 반 됐잖아.
맞아요.
솔직히 너무 좋아, 안 좋아?
참 좋아요.
그치?
네. 해외도 가고.
지금 쌤 때문에 해외 몇 번 나갔어?
열여섯 번 정도 나.
그래, 나, 나랑 출장 열여섯 번 갔어. 진짜 일 년 반 동안 나랑 똑같은 스케줄 뛰어가지고 우리 정아가 어 진짜 고생 많이 했어.
근데 재밌었어요, 저.
처음 나를 봤을 때와 지금 이제 일 년 반 동안 본 나 어때요?
너무 일을 열심히 하셔서 <laughs> 같이 늙어가는 느낌.
<laughs> 아니, 한 달 전인가? 진짜 나 이러다 일찍 죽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청화 불러서, 청화 나 근데 쌤 진짜 이러다 일찍 죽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뭐라는지 알아? <laughs> 저도 빨리 죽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? 쌤을 걱정이 못할 만큼
맞아요. 다 걱정하고 있습니다.
거짓말하지 마.
저 거짓말 못 하잖아요.
어, 맞아. <laughs> 이엔티제이인데 우리 청아가 일을 너무 잘해. 청아는 좀 급이 달라, 얘는. 제가 지금까지 키워본 제자랑 비교했을 때도 진짜 이런 애가 있어. 좀 소름 돋는 애. 일하고 있어. 근데 뭔가 생각해. 아, 이거 필요한데? 근데 들고 오고 있다니까? 미쳤나 얘가? 그, 진짜 그 생각해. 얘가 청아 이거 준비 안 해서 왜 안 했어? 그러니까 여기 있는데요? <laughs> 꺼내라. 어, 좀 소름 돋아. 청아가 없으면 불편해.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밀어버려가지고 아무데도 못 가게. 그래서 청아랑 계약했어. 죽을 때까지 나 하기로.
아!
뭘 아야 귀여워.
맞아, 맞아, 맞아.
안 맞춰보고 있어.
맞아요. 근데 굳이 지장, 어, 어, 지장이 아니라.
뭐라고? 지장을 안 찍었다고?
제가 언제 죽을지 모르겠지만 죽기 전에.
<laughs> 아니 저번에 비행기 타는데 근무하시는 분들이 엄청 힘들어 보이는 거야.
네.
그래서 막 자기가 와 저분 너무 힘들어 보인다, 너무 힘들 것 같다.
맞아, 맞아.
그래서 청아 너도 표정 안 좋아, 너 똑같아. 그냥 뭐라는지 알아요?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.
아니, 근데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었어요.
<laughs> 진짜 아니 진짜 아 정말 진짜 끝났습니다.
제가 저도 말하고 깜짝 놀랐어요. 감사합니다.
딱 봤을 때 어때? 예쁘지?
어, 근데 여기가, 어,
괜찮지? 오 예쁘다 예쁘다.
응.
<laughs> 뭐냐 그 반응. 야
여기가 납작해지고 있어요, 지금. 이렇게 살다 보니.
아니야 아니야. 자 고생했습니다. 네, 우리 선물은 없어요 여러분들은. 아, 어, 여러분들은 내 카드.
와.
밥 먹어라. 촬영 해줬으니까 밥 먹으러 가요.
짠!
얼마 나왔어요?
이십칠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어떡해, 너무 많이 먹었다. 괜찮아, 내가 돈 많이 벌잖아. <laughs>